서울에서는 학교도 많이 못 나오고 맨날 온라인으로만 했는데 여기에서는 이렇게 맨날 학교 오고 체험학습도 많이 와가지고 좋아요.
선생님들 다 좋으신 분들 많고 애들이랑 더 소통하기도 쉬워요.
수업이 훨씬 풍성해졌죠. 왜냐하면 다민이라는 친구 혼자 수업을 했을 때는 1대1로 해서 개별화 수업은 가능하지만 협동 수업도 안 되고 모둠 수업도 안 되고 게임 활동도 전혀 안 되잖아요. 근데 친구들이 오니까 그런 게 다 가능해졌어요.
자, 오늘 또 복숭아 생태 체험하러 왔습니다. 그래서 오늘 조심스럽게 봉지 씌우기 하도록 합시다. 알겠죠? 네. 자, 1모드.
이렇게 눌리면 바람 안 떨어지겠지? 너 해봐. 니는 쌀지 알지?
재밌어요. 서울에서는 이런 걸 잘 못했는데 여기 와서 많이 하는 것 같아요.
이렇게 서울에서는요, 복숭아를 딱 열매 다 자란 것만 먹어봤는데 여기서는 이 복숭아가 자라는 과정을 보니까 되게 좋아요.
모락모락 크게 자라라. 맛있게 먹어줄게.
부모가 봤을 때도 뿌듯하고 또 아이들이 또 이 체험을 하면서 또 아이들도 부모가 어떤 일을 한다는 걸 알게 되고 또 다음에 수확을 해서 아이들이 직접 판매까지 해서 그런 걸로 자기 또 아이들끼리 또 동아리 모임도 갖고 너무 좋아요. 이렇게 한다는 게.
서울에서는 할 수 없었던 건데 여기 와서 많은 것을 하고 해서 더 좋아요.
코로나 관계없이 학교도 매일 가고 그리고 친구들도 더 적어서 약간 좀 더 친밀해질 수 있다고 해야 되나?
서울보다 시골이 더 재밌고 신나서 10점 만점에 10점?
Because today's your day, we're so happy to say. We're so happy that you were born. Hooray, hooray, hooray. Today's your day. We're so happy.